기아 타이거즈의 김도영, 이십, 이 대기록을 향해 전진하고 있습니다. 이십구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년 프로야구 에스에스지 랜더스전에서 김도영은 강력한 스윙을 선보였습니다. 그의 기록은 사 타수 이 안타 삼 타점 일 득점. 팀은 사 대 십으로 패배해 삼 연승에 실패했지만 이 위 삼성과의 격차를 사 점 오 경기로 좁혔고 팬들은 김도영의 천재적인 타격에 위안을 얻었습니다. 일 회 말 영 대 일로 뒤진 상황에서 이 삼 루 무사 찬스에 김도영은 유격수 내야 안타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이는 그의 시즌 아흔다섯 번째 타점이었습니다. 이어 삼 회 말 이 사 후 김선빈이 우측 이 루타로 찬스를 만들자 그는 에스에스지 선발 김광현의 백사십육 킬로미터 직구를 공략했습니다. 에스에스지 중견수 하재훈이 공을 쫓았지만 공은 스코어보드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몸쪽 낮은 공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백삼십 미터의 대형 홈런을 쳐내며 자신의 파워를 과시했습니다. 이는 그의 시즌 삼십사 호 홈런이었습니다. 김광현은 홈런에 실망한 듯 주저앉기까지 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도 그는 일 회 말 일 사 일 루에서 좌측 담장을 넘기는 이 점 홈런으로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두 경기 연속 홈런과 함께 구십칠 타점을 기록하며 백 타점에 근접했습니다. 앞으로 삼 타점만 더하면 데뷔 이후 첫 백 타점 고지에 오르게 됩니다. 그는 삼십 홈런, 백 타점, 백 도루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프로야구 역사상 단 한 번만 허용된 다섯 개 항목인 타율 삼백, 삼십 홈런, 백 타점, 백 득점, 삼십 도루를 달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즌이 끝나야 타율이 확정되지만 삼백 타율은 확실해 보입니다. 엠비씨 스포츠 해설위원 박재홍과 엔씨 에릭 테임즈가 이 기록을 세운 바 있습니다. 박재홍 위원은 이천 년 현대 시절 타율 삼백구십, 삼십이 홈런, 백십오 타점, 백일 득점, 삼십 도루를 기록했습니다. 테임즈는 이천십오 년 타율 삼백팔십일, 사십칠 홈런, 백사십 타점, 백삼십 득점, 사십 도루를 기록했습니다. 김도영은 세 번째이자 최연소 기록 보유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야구 천재 이종범도 달성하지 못한 기록입니다. 이는 또 다른 의미 있는 기록이 될 것입니다.
게다가 멀어 보였던 사십 홈런 마이너스 사십 도루의 문도 연속 두 차례 포문을 열면서 조금씩 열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십사 홈런 마이너스 삼십육 도루를 기록 중입니다. 육 홈런 마이너스 사 도루만 더하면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테임즈에 이은 두 번째 기록 도전이며 국내 타자로는 최초입니다. 그를 기록의 사나이라고 부르는 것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는 로저 버나디나의 백십팔 득점을 넘어 타이거즈 신기록을 세웠고 두산 베어스 이승엽 감독의 최연소 최다 홈런 기록도 경신했습니다. 사월에 처음으로 한 달 십 홈런 십 도루를 달성했고 최연소 최소 경기 삼십 홈런 삼십 도루를 바로 이뤘습니다. 또한 역대 두 번째로 적은 타수 자연 사이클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김도영의 기록은 정규 시즌 우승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가 타격을 하면 기아의 승리 확률이 높아집니다. 올해 이십일 세가 되는 젊은이의 기세는 그저 놀라울 따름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러한 문제에 대해 의견과 소감을 알려주십시오. 몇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 정말 대단하네요. 스무 살에 이런 기록을 세우다니. 앞으로가 더 기대됩니다. 기아의 미래가 밝아 보여요. 특히 삼십 홈런, 백 타점, 백 도루를 동시에 노리는 모습을 보면 정말 천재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선수가 우리 팀에 있다는 게 자랑스러워요. 앞으로 더 큰 기록을 세울 김도영 선수를 응원하겠습니다. 삼십 대 삼십에 이어 사십 대 사십까지 노리는 김도영. 이건 정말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는 것 같아요. 테임즈 이후 두 번째라니. 국내 선수로는 최초잖아요. 게다가 타율 삼백, 삼십 홈런, 백 타점, 백 득점, 삼십 도루라는 희귀한 기록까지 노리고 있어서 더욱 흥미롭습니다. 이런 통계를 보면 김도영 선수가 얼마나 다재다능한 선수인지 알 수 있어요. 앞으로 그의 기록 행진을 계속 주목해 볼 생각입니다. 이종범도 못한 기록을 세운다니. 김도영이 얼마나 대단한 선수인지 새삼 실감하게 되네요. 앞으로 KBO 리그 역사를 새로 쓸 것 같아요. 이종범 선수도 정말 뛰어난 선수였는데 그를 뛰어넘는 기록을 세우는 걸 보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김도영 선수가 앞으로 어떤 선수로 성장할지, 어떤 새로운 역사를 쓸지 정말 기대되네요. 야구 팬으로서 이런 선수의 성장을 지켜볼 수 있어 행복합니다.
프로야구 역사상 삼백삼십 홈런 백 타점 백 득점 삼십 도루를 달성한 선수가 단 두 명뿐이라니. 김도영이 이 대기록의 주인공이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박재홍과 테임즈. 이 두 선수만이 이 기록을 세웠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알 수 있죠. 게다가 김도영은 이들보다 훨씬 어린 나이에 이 기록에 도전하고 있어요. 만약 성공한다면 야구 역사의 길이 남을 업적이 될 거예요. 이런 역사적인 순간을 우리가 목격하고 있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김광현 선배한테 홈런 치는 거 보고 놀랐어요. 김도영 선수 정말 대단하네요. 앞으로 더 성장할 생각하니 무서워요. 김광현 선배가 KBO 리그 최고의 투수 중 한 명인데 그에게 백삼십 미터 대형 홈런을 날리다니. 게다가 그 공이 몸쪽 낮은 공이었다는 게 더 놀랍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파워와 타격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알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아직 스무 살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앞으로 그가 얼마나 더 성장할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예요. KBO 리그의 미래가 밝아 보입니다. 로저 버나디나의 기록을 넘어서고 이승엽 감독의 최연소 기록까지 경신하다니. 김도영은 진정한 기록 제조기네요. 특히 타이거즈의 득점 신기록을 세운 것이 인상적입니다. 버나디나도 정말 뛰어난 선수였는데 그의 기록을 넘어섰다는 건 대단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승엽 감독의 최연소 최다 홈런 기록을 깼다는 것도 놀랍습니다. 이승엽 감독이 얼마나 대단한 선수였는지 알기에 그의 기록을 경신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김도영 선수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기록들을 세울지 정말 기대됩니다. 김도영 선수 덕분에 올해 우리 팀 경기 보는 재미가 있어요. 매 경기마다 어떤 기록을 세울지 기대됩니다. 우리 타이거즈 파이팅! 특히 사월에 한 달 십 홈런 십 도루를 달성하고 최연소 최소 경기 삼십 홈런 삼십 도루를 기록한 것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사십 대 사십에 도전하고 있다니 정말 믿기지 않아요. 팬들에게 이렇게 즐거움과 기대를 주는 선수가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합니다. 김도영 선수의 활약으로 우리 타이거즈가 올해 우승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동영상은 이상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논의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면 앞으로도 중요한 토론에 참여할 수 있도록 채널에 가입하세요. 그 밖에도 동영상이 있으므로 꼭 봐주세요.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만나요.